자, 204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라고 했죠. 자, 기역부터 가볼게요. 일단 루트 3분의 1에 3분의 16제곱이라고 되어 있고 81분의 1에 5분의 3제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루트 3분의 1이라는 건 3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이죠. 루트 씌우고 역수 취했으니까 거기다가 3분의 16. 그 다음 81분의 1이라는 건 3의 마이너스 4제곱입니다. 5분의 3이고. 그래서 내가 밑을 다 3으로 바꾸고 있어요. 그러면 마이너스 3분의 8이 되고 마이너스 5분의 12가 되겠죠. 됐어요. 자, 그럼 밑은 3으로 일치시켰고 증가함수입니다. 그러면 지수가 크면 클수록 큰 값이니까 얘네 둘의 대소 비교를 해줘야겠죠. 자, 그럼 15로 통분해주면 마이너스 15분의 8, 5, 40, 마이너스 15분의 36. 그럼 이쪽이 더 큰 거죠? 음수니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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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됐습니까? 감소함수로 생각을 해도 돼요. 감소함수로 갈 거면 어떻게 쓰면 돼요? 3분의 1로 바꿔서 그럼 얘는 3분의 1에 2분의 1제곱이었던 거고 루트 씌웠으니까 전체 3분의 16제곱이었던 거고 그 다음 81분의 1이라는 건 3분의 1의 4제곱이고 거기에 5분의 3제곱이었던 거예요. 그러면 3분의 1에 3분의 8제곱이었던 거고요. 그 다음 얘는 3분의 1에 5분의 12제곱이었던 거죠. 그럼 이제 밑이 0과 1 사이이기 때문에 감소함수예요. 이제 얘랑 얘랑 크기 비교할 거고 분모 분자에 똑같이 15로 통분해서 얘는 5 곱하고 얘는 3 곱하고 그럼 이쪽이 크고 이쪽이 크죠? 근데 감소함수니까 부등호 방향 여기서 바뀝니다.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감소함수로 볼지 증가함수로 볼지는 본인이 선택하세요. 기억 맞죠? 그 다음 니은 보겠습니다. 자, 니은은 4배 로그 5의 2, 그 다음 5배 로그 25의 3인데 25는 5의 제곱입니다. 요렇게. 그러면 얘 4 위로 올려서 로그 5의 2의 4제곱 16이라고 봐도 되고요. 요거 2 밖으로 꺼내면 2분의 5의 로그 5의 3인 거죠. 돼요? 그럼 얘는요, 2분의 5 또 위로 올리면 로그 5의 3의 2분의 5제곱이 됩니다. 그럼 이제 밑이 5예요. 1보다 크죠? 증가함수. 그럼 이제 얘네 둘의 크기 비교해서 부등호 방향 따라가겠네요. 자, 가봅시다. 자, 16이랑 3의 2분의 5제곱이에요. 맞아요? 그러면 둘 다 제곱해 볼게요.
16의 제곱은 256이고 요놈의 제곱은 3의 5제곱이잖아요. 3의 5제곱은 243이고요. 맞죠? 그럼 이쪽이 더 크고 이쪽이 더 크고 이렇게 되겠죠. 부등호 방향 바뀌어 있습니다. 니은 틀렸어요. 됐죠? 자, 그 다음 디귿 볼게요. 자, 디귿은 얘는 2분의 3인데 얘는 3분의 2예요. 그럼 어느 하나를 역수를 취해줘야겠죠? 맞아요. 나 증가함수로 보고 싶어요. 2분의 3으로 일치시키겠습니다. 자, 그럼 얘 분모 분자 위치 바꾸려면 마이너스 1제곱을 하면 되니까 2분의 3에 3분의 2제곱이 되겠죠. 됐습니까? 여기까지. 자, 그러면 밑이 1보다 커요. 증가함수니까 지수끼리 비교했을 때 큰 쪽, 이쪽이 더 크겠죠. 이렇게. 그럼 디귿도 맞네요. 답은 기역 디귿 3번이죠.